커스텀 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지금 보상도 다양한데 저번에 제가 커스텀 런 제대로 안 해가지고 이번에는 좀 열심히 해가지고 보상도 막 많이 받아볼 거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보상 받을 게 별로 없네 생각보다. 일단 우리가 좋아하는 의적맛 쿠키로 할게요. 야, 의적아 너 짝꿍 얘지. 그리고 뒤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매작가로 할게요. 어, 나 이걸로 바꾸고 싶어졌어. 그리고 하나는 어 슈즈 재밌겠다. 어 이렇게 할래. 어 let's go 해주세요. Let's go 갈게요. 음, 음. 이럴 거면 테이핑 슈즈까지 하죠. 지금 몇 명한테만 지금 좋은 그거 아니야? 맞네. 슈즈 쓰기 힘들지. 와우. 쉽지가 않겠는데? 어우, 엔진도 없어가지고 불안해 죽겠어. 야, 진짜 이거 너무 쓰기가 어려워. <laughs> 미치겠다. 슈즈 어떻게 쓸 거야? 나만 힘든 건 아니니까, 모두 다 힘든 거니까 괜찮을 거야. 그치? 나만 힘든 건 아니잖아 일단. 아, 어려워. 이거 어떻게 써? 아, 샷다말린! 이건 아니지. 아, 망했는데? 아, 저 쓰려다가 완전 망해버렸어. 아, 그니까 점프 정신 나가 진짜 얘들아. 어, 한 번 쓸 때 같이 한 번에 확 써야 돼. 그리고 그게 마음이 편해 그냥 차라리. 아, 샷다말린 이거 맞으면 안 되지. 어? 아! 미쳤나봐. 미친 거니? 제대로 미친 거죠? 어, 뭐야, 나 왜 잘못 누르고 있었어. 샷다말린 나 잘못 눌렀어 얘들아. 쏘리. 나 꼴찌하겠는데? 미안하다. 띵겔띵겔. 아, 그니까 미쳤어 미쳤어. 오, where are you now? Where are you now? Where are you now? 몽몽몽몽. 이건 어때? 괜찮지? 아, 어려워. 아! 아, 엔진 빼니까 너무 힘들어 얘들아. 아, 샷다말린. 꼴찌 얘야. 오케이. 진짜 팔 등이야? 만두가 옛날에 구 등 했을 때 있던 맵이야? 어, 깜짝아. 이게 뭐야? 이거 맞아? 잘못 뜬 것 같은데? 일단은 방 설정을 좀 변경할게요. 파티 세상? 제일 어려운 거네. 추가 이거 이 배속? 그러고 다른 건 다 그냥 뺄게요 그럼. 아, 닌자는 내가 너무 그거잖아. 불리해. <laughs> 내가 유리한 게 없긴 한데. 오, 랑나비.
형평성에 안 맞아. 커스텀 런인데 <laughs> 형평성을 왜 찾나요? 찾긴 찾아야 할 수도 있지. 일단 우리가 닌자를 고른 이상 고를 건 골라야지. 그리고 후, 뒤에는 의적으로 달릴까? 뒤에 의적 어때? 야 잠깐만, 나 갑자기 재밌는 거 생각났어. 이렇게 하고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합시다. 와 이거는 나 근데 솔직히 무슨 생각했냐면 여기다가 사실 슈즈를 넣고 싶었어. 슈즈를 넣고 싶었는데 잠깐만, 슈즈를 넣어볼까? 재밌을 것 같은데? 설정 완료. <laughs> 슈즈 쓰지 말란 소리지. 그치 그치. 백십일 번. 아 진짜 <laughs> 뭐야. 아 그렇네. 아 못 쓰는구나 슈즈를 어차피. 그치? 아 못 쓰네. 아 그렇네. 이자의 젤리. 어 괜찮아. 일단 해보자. Let's go. 난 몰라. 일단 해봅시다. 와 근데 구십구에 그거면 진짜 아예 안 써지네. 아예 안 써지겠는데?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셰터멀린 이게 뭐하는 게임이야? 아 맞았어! 다시! 아 안돼! 와 이걸 어떻게 해! 이거 슈즈 쓴 사람이 있을 수가 없잖아, 그치? 와! 아이 셰터멀린! 아! 벌써 나는 왜... 왜 여기야? 아 잠깐만! 이제 쓸 수 있잖아! 아 이, 이제도 못 쓰네? 아 맞다. <laughs> 이제도 쓸 수 있는 게 아니야. 다시. 아 손 아파. 야, 잠깐 너무 어려운데? 아 벌써? 아 다시 다시. 아 손 아파. 아 진짜 이건 나도 아닌 것 같아 지금. 이게 커스텀 런?
몰라, 맞으라 이제. 슈즈 왜 넣은 거야? 아 잠깐만, 팔 아파. 아, 슈즈 여섯 개 썼다고? 아 진짜 설마 했는데 이걸 쓴 사람이 있다고? 아니 녹화한 것도 없습니까? 아니 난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슈즈를 썼다고? 그게 말이 돼요? 내가 그걸 내가 하라고 <laughs> 하라고 해놓은 게 아까 분명히 아니었잖아. 그렇네. 역시 사람이 아니었어. 의적 마땅 점캔으로 했다고? 아, 그게 돼? 난 못해. 와, 손 너무 아파. 잠깐만. 범인님도 썼어요 혹시? 아, 그냥 잘한 거라고? 아 진짜? 와. <laughs> 몰라. 이걸 진짜 어떻게. 나도 팔 너무 아파 지금. 대단합니다. 그래도 이걸 여섯 개 썼다니. 이거 그냥 마땅 자력으로 뒷강소 끌먹했다고? 와 힘들어. 커스텀런 빠몽.